이 지긋지긋한 흙수저! 예! 금수저, 금수저 주세요! 아!
이 흙수저가 네 흙수저냐? 도로 가져가거라.
네? 금수저는요!
한번 흙수저는 영원한 흙수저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. 그런데 저희는 그 운명을 스스로 바꾼 한 소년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.
아빠, 피씨방 가게 용돈 좀.
어, 어 그래. 아, 이거밖에 없다.
이럴 거면 결혼은 왜 하고 나랑 누난 왜 낳았어? 됐어!
그렇게 가난에 지친 이승천 군은 집을 뛰쳐나왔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아빠 엄마를 바꿀 수 있다고요?
그래, 부잣집 가서 이 수저로 밥 세 끼만 먹어봐. 네가 그 집 자식이 될 것이야.
처음에는 장난삼아, 두 번째는 혹시나, 세 번째는 간절히 바라며 숟가락을 들었던 승천 군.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그 툰이 알고 싶다. 금수저, 흙수저.
우리 현수 갖고 싶은 거 다 골라.
대박! 입술이 백 개여도 모자라겠다. 정말 이거 다 사도 돼?
괜찮아. 우리 아빠 회사 중 하나거든. 더 갖고 싶은 건 없고.
저희는 금수저가 된 승천군을 직접 만나봤습니다.
저 그툰월에서 나왔는데요.
어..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승천군의 집에서 더 많은 얘기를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.
와, 집이 정말 좋은데요?
<laughs> 괜찮죠? 우리 강아지 방인데. <laughs> 요즘 정말 살맛나요. 좋은 집에 나만 아는 돈. 다 저희 아빠 덕분이죠.
그럼 원래 부모님은 안 보고 싶으세요?
구질구질한 것보다 지금이 나아요. 가끔 생각나긴 하지만 뭐 잘 살고 있겠죠.
부모를 바꾼 후 만족하며 살고 있는 이승천 군, 그의 선택은 어쩔 수 없는 것이었을까요? 금수저로 부모를 바꿀 수 있다 없다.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금수저가 되기 위해 부모도 바꿀 수 있다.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말도 안 됩니다. 개도 주인을 찾아 다시 돌아오는데 키워준 부모를 바꾼다는 건 개만 또 못한 거거든요.
개처럼 밥만 준다고 키워주는 겁니까? 어떤 부모냐에 따라 내 꿈, 미래 모든 게 달라지는 거예요.
그런 것들 다 부모 탓하는 건 너무 무책임하다 이 말이에요. 노력하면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?
노력? 부모 잘 만나면 노력 안 해도 성공할 수 있는데 선생님 같으면 금수저 안 쓰시겠어요?
난 안 써요.
아니 왜요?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인데?
저요? 저 상속그룹 장남 천억원입니다.
금수저!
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?
너네 집에 밥 세끼 먹으러 간다!
뭐? 거기 안 서?
<clears throat> 더 이상의 토론은 힘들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말입니다. 여러분에게 금수저가 주어졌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.